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우리 커여운 오른이 춤 한번 보실?
근데 약간 오른 그거 약간 이제 그 스킨 말고 딴 거 많이 쓰겠지?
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나오면은 쓰지 않을까? 이게 그리고 leash가 되게 빨라. 500을 까주고 시작해가지고.
너 W 찍어 1레벨? 아 그러면 리신 빠르겠다. 근데 애쉬가 리시가, 아 애쉬래. 저 에코가 리시가 느린 캐릭이라.
그래서 W를 무조건 <laughs> 찍어야 되기도 해.
에코가 좀 리시가 너무 느리긴 해. 다시 하기야?
아, 다시 하기 에바야.
킹샥 에반데? <laughs> 아 다시 하기잖아 이거. 아
아, 다시 하기 에바지.
킹샥 에반데. 어?
오, 나가는데 쩔어버리는데.
Oh shit. 너무 먹었다.
이거 우물 가서 다시 하기 막았어야 되는데.
<laughs>
아, 난 템 만든다. 부럽지?
편해 보이시네요.
어허. 달아. Q 달아. 불고 붕. <laughs> 달아.
카피. 만화 벌어갔다.
달아, 달아. 승급전에서. 아, 우리 근데 승급전 한번 떨어진 사람들이라.
근데 그때 승급전 너무 좀 역겹.
아, 왔는데?
왔다.
왔다, 베이비.
와, 잘 피하는데. 어? 아, 이거. 아, 근데 이거 이렇게 좋네, 나. 오, 정말 좋았다. 뻥!
으이씨!
그렇지!
<laughs> 오른!
아, 근데 Q가, 음파가 저기서 날라오네.
<laughs> 아, 신발 안 나온다. 아, 금지된 우성 사야지? 어허? 개꿀. 쟤네 어쩌다 보니까 그냥 이지한테 leveling 완전 몰아줬어.
그러니까 이득인데?
오열이야.
나 스킬이 없긴 했는데.
어우, 정복자.
오, 비전 좀 잘 썼는데.
우리 미드가 좀 오열인데? <clears throat>
많이 우열인 것 같긴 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시비 거는데?
소환사 한 명이
어?
오, 나가는데?
Oh, shit!
쩔어버리는데? 정신 나가는데?
또 다른 전개.
내부에 적이 있는데?
또 다른 전개야, 세상.
간첩이 있었네? 이 게임 다시 하기 했어야 되는 판이었냐?
우리가 해야 되는 거였냐? 우리한테 기회 주는 게 아니었을까?
깡! 이지를 띄우긴 했는데. 아, 나이스. 좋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돌아와야 돼. 근데 미드 라인 안 오면 이거 의미 없는데?
지금이라도 와.
지금이라도 와라.
오라고.
아, 근데 이거 약간 같이 터졌네?
형님. 형님.
아니, 근데 이게 내가 갈 곳이 없긴 했어.
형님. 형님.
내가 갈 곳이 없기는 했어.
형님. 타워으로.
타릭한테 죽는 게 나쁘지 않아. 그냥 깨면서 하면 안 되나?
깨기만.
아, 안 깨져. 어.
아.
아, 뭐 어떻게 해도 그러니까 궁 있어, 근데.
알고는 있지.
에휴. 궁 안 좋네? 진영이?
아, 형도 어차피 뒤로 걸어가면서 빠지잖아. Wow, shit, 오른!
나이스.
This is 오른!
<laughs> 롤 4대5 게임이었어? 아! 아!
유사 라이너야, 이제.
아, 이게 4대5가 아니라 4대4였구나. 얘랑 얘가 이제 레전드야, 이거.
4대4.
바꿈 했는데.
근데 우리 미드가 서포급이라는 거야.
어, 그치. 그런 느낌이지.
<laughs>
황족 라인이지만 황족이 아닌 느낌.
황족인 줄 알았는데 서폿이었다. 근데 우리 팀에 1tier 4명이네.
Q 없는데? 와우, 진짜 이게, 와, 진짜 이게 캐릭터
와우! 잠깐만, 왼쪽에 뭔가 이상한 게 좀 있기는 해. 못 잡을 것 같기도 하고. 나 잘 안 죽는데?
공 안 쓰네? 둘 다 공을 못 쓰는 상태였구나.
나 잘 안 죽는데?
와우.
오른! 신의 구원 등장! 구원 한 번 더! 구원 리필! 바로 가자!
진짜 에코 승급길은
끼리! 오른 끼리!
<laughs> 진짜 게임 씨.
This is
1게임이 아닌 랭게임.
뭐야 이거.
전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.
<laughs>
정상적인 메타긴 해. 이거 애쉬 서포 유럽에서 한때 엄청 유행했어.
근데 그거는 좀 쓸만할 것 같아.
<laughs>
올려놔봐. 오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? 종 떴나? 종 떠서 죽고 왔나?
그런 거 같아.
리신 안 한 거 같은데.
마순팔이 2개. 어? <laughs> 정글 어딨어?
어우.
정글 위치 딱 돼. 블루에 쏜다 일단.
나보다 빠른 사람은 없어.
뭐 어그로 한번 끌어볼까? 나는 흑우색이에요. 진짜 완벽하게 다 낚았다 이거. 고치 플래칙 한번 딱 해주면은
예측할 것도 없는데?
깔끔한데?
죽긴 했다.
달아.
이거 먹어. 다 먹어.
미쳤나봐 이거. 잡아줘. 죽여놔 그냥. 챔부샤스 따라가서 비전 이동으로 잡아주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것이 될까요? 나이스!
나이스.
젠장!
아, 이거 좋았다. 나 근데 루시안이 너무 무리해서 들어왔다.
애쉬 최고의 미끼라고.
<laughs>
존나 사기야 그냥.
아유.
근데 이거 라인 미는데 너무 한 세월이야. 이거를
근데 이거 밀어야 되는 거 맞아? 근데 쟤 또 죽어 저기서? 공 쏴놨는데.
마무리요.
오.
라인 클리어에도 도움 주는 갓갓챔프.
근데 원딜이 이즈리얼 필수야.
아니 이거 원래 미포랑 쓰는 조합이긴 해.
top 존나 잘해주는 거 아니야?
와, top 그렇게 잘 버텨줬는데 브론즈 top이랑 하는 거.
정글러가 진짜 갑이 되고 나서부터 이상해졌다.
까비.
아, 저 패턴 못 먹었다.
미친.
오, 쉣, 잠깐만. 뭐야, 야, 저 이게 뒤집.
오, 미친. 오, 쉣.
와, 이거 안 맞았는데 죽을 뻔하네? 실화야? 이게 딩거인가?
와, 딩거이 1등.
딩거 존나 세다니까 이상해. 아까 알던 괜히 1등이 아닌가 봐.
잡아줄 수가 있긴 있을까? 아, 다행이다. 풀 뺐다 그래도. 이거 이런 식으로 하기가 편해가지고.
와, 라인 클리어.
아,
아, 근데 내가 Q 한 번 빗나갔다, 방금도. 아.
나도 타워 쳐가지고 못 잡았을 것 같긴 해.
인간지옥과 악마지옥이 따로 있다는 사실 몰랐지?
어? 조져. <laughs> 거기는 아, 마우스가 돌아가네 이게.
아,
갔어 얘.
보여줘! 내꺼! 아까비! 보여준다고, 이즈리얼 뭐냐고.
어, 날아갔어. 이건 어쩔 수 없었어. 어, 근데 네 명이 잡았는데?
잡았어.
게이드.
너 모스트 카서스 막 이러던데?
어, 근데 진짜 그거 진짜 매다, 그거는.
이거 개꿀이라니까? 이거 정글 위치랑 애들, 봐봐! 이거 다 찾아준다니까? 존나 사기야.
그러네? 얘 근데 자기가 썰어놔면 되는 거 아니야?
형, 나 위치 찾아줘서 어시 받았어. 아니, 브론즈 됐지. 파충류는 아니었어, 다행히.
아, 파충류까지는 안 됐네. 그래, 그렇네. 쟤네가 파충류라고 해서 그냥 어떻게든 지켜주려. 어!
아, 어떻게 좀 잡게 치라! <laughs> 아니, 진짜. 좀 치라.
이러면 한 명 더 조작해.
너네.
딜링 조작해. 딜량 조작해.
딜 조작 애쉬 개사기야, 너네. <laughs> 딜 조작 개사기야, 나.
아, 나.
4명 다 맞아, 그냥.
야, 너거 좋다.
개사기야, 이거. 아, 저, 아, 씨.
아, <laughs>
아, 개아깝네.
아니, 자판기 가능이네. 그 와중에.
아, 너무 달아.
Sign. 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